준비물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핸드폰이 있어야겠죠. 두 번째로 늘어나는 셀카봉 겸 삼각대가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블루투스 리모컨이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뻔뻔함이 있어야지 혼자서도 인생샷을 잘 찍으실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장소를 검색하면 사진 컨셉을 정하기가 쉬운데요. 어디서 어떤 구도로 많이 찍는지, 무슨 옷을 입는지, 어떤 포즈로 찍는지 검색을 해보면 사진 컨셉을 더 확실하게 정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장소를 발견했다면 이제 해의 위치를 파악해야 되는데요. 지금 해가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 돌멩이의 그림자가 여기에 생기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해가 이쪽으로 온다는 거겠죠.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해를 바라보는 위치에 서야지 제 얼굴이 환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셀카봉을 설치하면 되는데요. 셀카봉은 낮게 찍는 것보다 약간 위에서 찍는 게 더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셀카봉은 충분히 늘려주시는데 바람이 불었을 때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늘려주세요. 다음 수평을 맞춰주셨으면은 이제 제가 카메라에 나와볼 건데 너무 멀리 가면은 이게 난지 친구인지 사람들이 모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카메라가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발자국 가면은 약간 각도가 괜찮거든요. 뻔뻔하게 여기에 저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포즈를 다양하게 취해주면 됩니다. 대신 이 리모컨은 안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머니에 넣거나 아니면 팔짱을 껴서 안 보이게 해주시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오, 보시면 여러 사진으로 되게 찍혔는데 여기서 이제 한 장은 고를 수가 있을 거예요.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점이 아주 포인트예요. 공간이 넓게 펼쳐진 곳에서는 가로로 찍어야 더 괜찮은 사진을 건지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로 찍을 때도 마찬가지로 셀카봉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그래서 늘렸으면 두 번째로 수평을 잘 맞춰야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음 정도 가서 이제 찍으시면 되는데요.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나무가 위쪽으로 뻗은 곳은 세로로 찍어야지 사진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데요. 하는데 살짝 수평이 안 맞죠?